이용을 하시게 되면 이제 분명히 출력에 대한 부분이 걸리실 텐데, 사실 그 부분은 안 했죠. 출력에 대한 부분은 출력에 대한 부분 같은 경우에는 아마 거의 막바지 때 이제 제가 펜 설정 같은 거 이제 주요 설정 부분을 설명을 해드리면서 아마 이제 작업을 좀 하게 될 것 같은데요. 지금 이제 거의 Revit 강좌도 거의 막바지를 향해서 가고 있는데 어떻게 좀 많이 도움이 되셨으면 하는 개인적인 바람이 있네요. 자, 일단 오늘 강의를 해볼 내용은 이 전까지는 이제 지형 도면을 불러다가 작성을 해보지는 않았거든요. 그래서 실제 지형도를 가지고 들어와서 어떻게 작업이 이루어지는가를 이제 여러분들한테 직접 보여드리고, 그 다음에 이제 지형 도면을 이용을 해서 어 뭐 단면도라든지 뭐 입면도 같은 거를 잘라야 되는 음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릴게요. 그래서 사실 샘플로 준비를 해놓은 도면이 있어요. 그래서 그 샘플 도면을 가지고 어떻게 이제 지형을 작성을 하고 이제 도면을 앉혀야 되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 조금 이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 지금까지 작성된 내용을 보시면 그 이 지형, 지금 보시는 요 지형 같은 경우에는 저는 일단 설명을 해드리느라고 이렇게 지형을 만들었던 거고, 어, 얘는 이제 삭제를 하고요. 이제 실제 지형도를 가지고 와서 좀 작업을 할게요. 이제 그 전에 어, 도면 작업을 하느라고 제가 스코프 박스를 제가 계속 켜놓고 있는데, 제가 얘는 좀 끄겠습니다. 자, 됐죠? 어, 지형 도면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도면을 받으시면 음, 지금 화면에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지금 화면에서 지금 보고 계시죠? 자, 지금 화면에서 지금 보고 계시는 것처럼 이렇게 도면이 날라오게 되는데, 어, 지형이 들어갔는지 안 들어갔는지 확인하시는 방법은 캐드에서 Shift를 누르시고 마우스 가운데 버튼을 이렇게 회전을 시켜 보시면 되세요. 그러면 지금 보시는 것처럼 어, 지형 데이터가 이제 들어있는 지형도가 이제 눈에 보이시죠? 어, 지형도 같은 경우에는 작업을 하실 때 주의하실 게 뭐냐면, 항상 뭐 다른 작업도 마찬가지겠지만 기본적으로 지형도 데이터가 있어야지 지형이 만들어집니다. 그런데 지금 여기 바닥에 깔린 도면은 투디고요. 이쪽은 투디 도면이고, 이쪽 상부 측에 있는 게 이제 지형 도면이죠. 그래서 얘를 불러가지고 이제 어떤 식으로 작업이 되는지를 확인을 한번 해보시면 돼요. 근데 어, 넘어가기 전에 여러분들이 반드시 확인을 해야 될 게 뭐냐면, 지형 관련해서는 Z값을 가지고 있는 레이어를 먼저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 지형값은 Z값, 그러니까 높이값이죠. 높이값을 가지고 있는 레이어를 먼저 확인을 하셔야 되는데, 뭐 이렇게 거창하게 확인하시는 게 아니고 여기 보시면 이렇게 선을 선택을 해보시면 되세요. 그러면 여기 지금 어, 레이어의 이름이 씨에이에이 공공이라고 남아있죠. 자, 그 옆에 있는 것도 한번 선택을 해볼게요. 이것도 마찬가지죠. 씨에이에이 공공일. 어, 아마 대부분의 지형도가 다 비슷할 거예요. 씨에이에이 공공일을 하고 공공이, 요 두 개의 데이터가 지형 데이터구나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사실 지금 보고 계시는 이 지형도는 다른 쪽에 있는 지형도거든요. 이 지형도가 저 건물 같은 경우에는 제가 준비된 게 없어서 다른 프로젝트에서 사용할 지형도를 지금 임시로 갖고 왔어요. 그래서 임시로 이제 어떻게 지형을 가지고 와서 배치를 하고 도로라든지 이런 건 또 어떻게 만드는지 어, 그 부분에 대해서 조금 이제 설명을 드리려고 이제 일부 좀 가지고 왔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어, 가능하면 카메라 애니메이션까지, 카메라까지 직접 한번 설치를 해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카메라 상에서 렌더링은 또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그거까지 한번 어, 실습을 통해서 한번 확인을 한번 해볼게요. <clears throat> 자, 일단 지형도가 준비가 됐으면 지형도 같은 경우에는 어디서 보셔야 되냐면 여기 배치도라고 돼 있죠. 배치도에다가 이제 지형을 실제로 이제 앉혀놓고 작업을 하실 텐데, 어, 삽입 탭에 가셔가지고 삽입 탭에 가셔서 먼저 도면을 가지고 오셔야 되겠죠. 캐드링크를 통해서 도면을 가지고 오시면 되고요. 어, 제가 이 도면은 여러분들한테 배포를 해드릴게요. 그 주소나 이런 거 좀 잘라서요. 자, 지금 여기 보시면 수치지형도라고 돼 있는데, 어, 그 한국은 되게 아이티가 많이 발달해 있는 나라 중에 하나죠. 그래서 사실 그 국토지리원인가 그쪽으로 접속을 하시면 간단한, 간단한 회원가입만 하시면 사실 지형도는 다운로드가 가능하시거든요. 어느 지역이든지. 이제 뭐 군사보호구역이나 이런 데는 좀 안 되겠죠. 제한이 좀 있을 수 있겠는데, 그 외에 대부분의 지형은 이 지형도가 제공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연습을 하실 때 이제 실제 지형도를 가지고 와서 작업하는 거를 한번 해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수치 지형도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그 현재 view를 체크를 하시면 안 돼요. 왜 그러냐면 얘를 현재 view에서만 보고 확인을 하시는 게 아니라 다른 view에서도 이 수치 지형도를 이용을 해서 지형 작업을 해야 되기 때문에 어, 여러분들이 이제 계속 도면 가지고 오실 때 이걸 체크를 하셨잖아요. 그쵸? 제가 처음 날부터 아마 이거 계속 체크하라고 말씀드리셨, 드렸을 텐데, 여기서는 이걸 가지고 오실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그래서 얘는 일단 내비두고요. 요건 가져오지 마시고, 여러분이 확인하셔야 될 거는 단위하고요. 그 다음에 중심 대 중심, 요것만 확인해 주시면 돼요. 원래는 어, 실제 프로젝트에서의 지형도가 있다 그러면 원점 대 원점으로 보시는 게 맞겠죠? 자, 어, 그런 프로젝트, 지금 저게 지형도가 없으니까 그냥 중심 대 중심으로 잡아주시고요. 어, 그 다음에 가져오기 단위는 당연히 밀리미터겠죠? 자, 해서 열기 해주시면 지형이 이렇게 삽입이 됩니다. 좀 기다리시면, 음, 지형이 이제 삽입이 됐죠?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지형이 상당히 크죠? 그죠? 어, 지형을요, 좀 적당하게 제가 자리를 좀 옮길게요. 지금 여러분이 보고 계시는 지형 같은 경우에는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게 다 지금 임야로 돼 있거든요. 이 지형 자체가. 어, 그래서 실제 얘를 좀 옮겨 가지고 밑에 깔린 도면을 조금 옮겨서요. 어, 제가 요 정도에다가 맞출게요. 딱 요 정도. 요 정도가 좀 괜찮을 것 같아요. 요 정도. 자, 요 정도에다가 지형을 좀 고정을 하겠습니다. 예. 왜냐면 이제 실제 높낮이가 어떻게 들어가는지 여러분들이 확인을 하셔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작성을 하고요. 작업을. 어, 이제 이 지형도를 이제 실제 지형으로 한번 만들어 볼게요. 실제 지형으로. 자, 그 전에 이게 높이를 보면 지금 고도값이 안 들어가서 되게 깊게 들어가 있죠. 일단 건물을 살짝 좀 올릴게요. 지형 건물을, 아, 건물을 올리는 건 안 되니까 땅을 조금 끄집어 내리겠습니다. 땅 끄집어 내리실 때는 계단 단면도를 좀 이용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적당히 이렇게 끄집어서 제가 내려놓고요. 자, 쓰리디에서 조금 확인을 해보고요. 지형이 만들어졌을 때 생각을 해야 되니까, 아, 좀 더 올려야 되겠네요. 자, 여기서 조금 이렇게 더 올리고요. 자, 쓰리디에서 조금 확인을 해보시고, 음, 음, 얼추 지금 붙어 있는 것 같죠? 일단 제가 완성을 시켜놓고, 어, 지형을 다시 조금 조정을 하겠습니다. 자, 일단 지형 작성을 하실 때는 그 지형도가 있다라는 가정하에서는 질량 작업 and 대지에 가보시면 여기 지형면이라고 있죠. 그래서 지형면을 선택을 해주시면 되고요. 지금 이제 전배치를 하시는 게 아니라 실질적으로 가져오기에서 작성을 <clears throat> 이용을 하시면 되세요. 그래서 가져오기 작성 눌러서 가져오기 instance 선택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여기 있는 도면을 이렇게 선택을 해주시면 지금 보시는 것처럼 도면에 걸린 레이어들이 다 뜨죠. 어, 여러분들이 여기서 그냥 오케이 하시잖아요. 제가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 음, 좀 시간이 걸릴 거예요. 아마 지형이 여기 있는 점들이 전부 다 포함이 되기 때문에 시간이 조금 걸릴 텐데 좀 기다려 볼게요.
음, 지금 나오네요. 어, 아마 시간이 좀 많이 걸릴 거예요. 지금 이런 식으로 지형이 뜨게 되죠. 왜냐하면 지형은 기본적으로 모든 정점들을 다 연결을 하기 때문에 이렇게 뜹니다. 그러니까 절대 이렇게 작업을 하시면 안 되겠죠. 자, 제가 X 누르고요. 네. 자, 다시 질량 작업 and 대지에서 지형면. 자, 가져오기에서 전파일 지정 말고 이거 있죠? 가져오기 instance 선택해서 여기는 이제 지형을 선택을 이렇게 해주시면 어, 일단 레이어를 모두 선택 안함을 눌러서 다 꺼버리셔야 돼요. 전체를. 그리고 쭉 내려보시면 아까 씨에이에이 공공일 공공이 두 개가 있었죠. 요거 두 개만 이렇게 선택을 해주시면 됩니다. 요거 두 개만. 왜냐면 이제 이게 실질적인 높이를 가진, 어, 데이터라서 그렇습니다. 그리고 확인을 눌러주시면 음, 이제 좀 시간이 걸릴 겁니다. 음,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지형이 작성이 되죠. 굉장히 복잡하죠, 지형이. 자, 이렇게 지형이 작성이 됐었으면 이제 완료 버튼을 눌러주시면 이 이제 지형이 실제 이제 프로젝트에서 사용할 수 있는 형태로 변경이 되죠. 자, 지금 보시면 지형 굉장히 커가지고 건물이 이렇게 조금 언덕배기에 이렇게 묻혀 있는 걸로 보이죠. 자, 어, 이렇게 되셨으면 사실 배치도에서 이제 지형에 관련한 작업을 어느, 어느 정도 좀 해주셔야 되는데, 여러분들이 이제 이 쓰리디 상태에서 도면 데이터와 지형 데이터가 섞여 있기 때문에 되게 보기가 좀 어렵거든요. 그래서 브이브이 하신 다음에요, 가져온 카테고리에서 수치 지형도를 이렇게 꺼주시면 됩니다. 수치 지형도를. 자, 이제, 이제 모양이 대충 이제 잡히시죠? 자, 그리고 배치도로 이동을 하시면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전체적인 모양이 나오는데, 대지 자체가 너무 크기 때문에요. 부지 자체가 너무 커서 여기 하단에 있는 요거 view 자르기라고 되어 있죠. 크롭. 요 기능을 좀 활용을 할게요. 자, 이렇게 활용을 해서요, 대지 부분을 편집을 안 해도 되는 부분을 이렇게 줄여주시면 좋겠죠. 그쵸? 굳이 멀리까지 볼 필요 없으니까 이렇게 대지를 조금 이렇게 줄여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지금 이제 보시는 게 조금 더 이제 수월해지셨죠. 제일 처음에 하실 일은 이제 쓰리디에서도 어 좀 줄이시면, 쓰리디에서 줄이실 때는 단면 상자를 이용해서 줄이시는 게 좋아요. 단면 상자를 이용해서. 제가 단면 상자를 이용을 해서 좀 줄일게요. 대지가 너무 크네요. 저는 적당하다고 생각을 했는데 너무 큰 걸 가져왔네요, 제가.
자, 이렇게 건물을 모양을 잡아 주시고요. 자, 얘를 이렇게 보시면 아래쪽에서 뒤집어 보시면 이렇게 지금 밑면이 이렇게 보이시죠? 그러면 이제 제일 처음에 하실 거는 이 피트 공간을 확보를 해주시는 게 제일 처음에 하실 일이에요. 자, 연선을 제가 길게요. 이 피트 공간. 어, 그게 무슨 말이냐면 지금 현재 상태에서, 지금 현재 상태에서 계단 단면도를 더블 클릭해서 들어가 보시면 지금 보시는 것처럼 지형이 이런 형태로 올라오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다 지금 땅이 이 안까지 지금 다 들어와 버린 상태죠. 그래서 요럴 때는 어떻게 하셔야 되냐면, 어, 이 지형면에, 그러니까 바닥면에 맞춰 가지고 건물 패드를 작성을 해서 전체적으로 눌러주는 작업이 필요합니다. 자, 그 작업을 한번 해볼게요. 자, 어떻게 하시냐면 쓰리디 상태에서 작업을 하시는 걸 좀 추천드립니다. 그래서 이렇게 view를 좀 뒤집어 주시고요. view를 이렇게 뒤집어 주시면 되고, 일단 전체적인 그 패드의 위치를 잡아서 눌러야 되겠죠. 전체적인 모양을 잡아서. 그러려면 가장 손쉬운 방법이 뭐냐면, 자, 요 상태에서 건물 패드를 실행을 해주시고요. 건물 패드. 자, 건물 패드를 실행을 하시고, 지금 아마 전 시간에 인도 뭐 여러 가지 만들어 놓은 게 있는데, 여기 건물 패드 다시 원이라고 돼 있죠. 요거 한번 선택을 해볼게요. 자, 두께는 오십이 딱 적당하네요. 자, 어떤 식으로 이걸 작업을 하시냐면 여기 선 선택을 이용을 하셔가지고, 자, 요 벽 부분을 이렇게 눌러주시면 되겠죠. 이런 식으로. 자, 이렇게 선택을 해서, 자, 패드에 이제 바닥을 똑같이 그린다라고 보시면 되세요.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트림을 이용해서요, 옆에 밑면을 이렇게 잘라주시면, 음, 됐죠? 자, 이, 그, 지금 현재 지엘 레벨로 돼 있는데, 요거는 일 층으로 기준을 좀 바꿔주시고, 일 층 레벨로 바꿔주시고, 지금 이 매트 기초의 두께는 팔백이었잖아요. 그죠? 그러면 최소 여기는 마이너스 팔백이라고 주셔야 되겠죠. 그리고 완료 해보시면, 이제 이렇게 이 사이로 지금 눌러진 게 보이시죠? 자, 계단 단면도 제가 들어가 볼게요. 자, 계단 단면도 들어가 보면, 지금 보시는 것처럼 건물 부분은 이제 완전히 눌렀죠. 건물 부분을. 건물 부분은 이제 눌러가지고 패드가, 자, 눌러졌는데, 엘리베이터는 지금 아직 안 눌러졌죠? 그쵸? 그런데 여러분들이 엘리베이터를 패드로 누르실 때는 굉장히 조심하셔야 됩니다. 왜 그러냐면, 지금 전체적으로 패드가 이렇게 깔린 상태에서, 패드가 이렇게 눌러진 상태에서 눌러놨는데, 이쪽에다 다시 패드를 만드시면, 어, 중복이 돼서 이쪽이 안 눌러지는 경우가 있어요. 패드 부분이. 그래서 어떻게 하셔야 되냐면, 지금 방금 그리신 패드에서 엘리베이터 부분을 이렇게 따주시고 엘리베이터 부분만 다시 새로 만들어서 눌러주시면 되세요. 자, 이게 좀 복잡하죠? 자, 쓰리디에서 이제 보여드릴게요. 자, 쓰리디에서 자, 이 view를 눌러가지고요. 위에서 아래로 쭉 눌러서 자, 일 층까지 제가 눌러버릴게요. 자, 일 층까지 쭉 이렇게 눌러주시면, 자, 여기 지금 이쪽 보시면, 자, 제가 선택을 해볼게요. 선택하면 지금 패드가 선택이 된 거거든요, 이게. 자, 지금 패드가 선택이 된 게 눈에 보이시죠? 여기 건물 패드. 그러면 얘 상태에서 얘를 경계 편집을 해줍니다. 그래서 선 선택을 이용을 해서 벽면과 벽면, 그리고 벽면, 벽면 이렇게 잡아주시면 돼요. 그리고 안쪽은 트림을 이용해서 이렇게 좀 편집을 해주셔야 되겠죠? 자, 트림을 이용해서 자, 이렇게 잡아주시고, 그 다음에 어떻게 하시냐면 완료를 눌러주시면요. 자, 구멍이 뚫린 상태에서 이제 눌러지게 되고, 쓰리디 밑에서 한번 봐볼까요? 자, 자, 뒤집어 볼게요. 이렇게 지금 보시면 이런 형태로 보이고요. 계단 단면도 들어가면 이렇게 다시 여기까지 좀 치고 올라왔죠? 네, 그래서 엘리베이터 사이즈에 맞춰가지고 다시 눌러주시면 되세요. 아래까지. 어디까지 누르셔야 되냐면 바로 여기까지 눌러야 되겠죠? 일 층 레벨에서 천구백에다가 팔백을 더하니까 이천칠백 선까지 누르셔야 되겠네요. 자, 한번 볼게요, 이제. 자, 여기서 다시 건물 패드를 선택을 이렇게 해주시고, 건물 패드. 자, 경계선 이용하셔가지고, 자, 정점 이용해서 경계선을 이렇게 다 찍어주시고, 선 선택으로 찍어주시고, 트림을 이용해서 싹, 싹 잘라주신 다음에, 어, 이 패드에서 기준은 일 층입니다. 지엘에서는 제가 아무것도 작업하지 말라고 했으니까 일 층이죠. 천구백에다가 팔백을 더하면 마이너스 이천칠백이죠. 자, 마이너스 이천칠백 잡아주시고요. 완료 하시게 되면 지금 보시는 것처럼 아예 패드가 벽면을 싹 누르고 지금 내려갔죠. 자, 계단 단면도를 한번 보겠습니다. 계단 단면도 보시면 지금 보시는 것처럼 가운데가 완전히 비어있죠. 그리고 쓰리디에서 여기 하단을 눌러보시면 이렇게 패드가 붙어있는 게 이제 확인이 되시죠. 이렇게. 자, 이렇게 해서 패드가 눌러진 게 확인이 되셨으면 이제 다음 지형 작업을 좀 해주셔야 되는데, 어떤 작업이냐면, 자, 지금 제가 음영 처리해 볼게요.
어, 여기가 지금 출입구인데 뭐 엄청 눌러졌죠? 그쵸? 이거 알 수가 없죠? 여기가 어디가 출입구고, 그다음 여기는 이제 또 엘리베이터, 아, 뒤에 주차장 공간인데 주차 공간조차도 지금 안 나오고 있죠? 자, 그리고 이쪽도 이 라인에 맞춰서 올라와야 되는데 지금 이렇게 돼 있죠. 그냥 이제 이 지형 부분에 대한 편집 작업을 좀 이제 좀 해주셔야 돼요. 지형 부분에 대한 편집. 지형 부분에 대한 편집을 하실 때는 건축에 있는 일 층 도면, 건축에 있는 일 층 도면, 건축에 있는 일 층 도면도 자, 제가 얘를 좀 줄이고요. 이렇게 줄여주고요. 어, 여기도 조금 줄이겠습니다. 너무 넓어서 범위가. 음, 이렇게 잘라서 자, 이쪽 부분에 이제 편집을 제가 하는 걸 보여드릴 텐데요. 자, 이제 잘 보세요. 어, 기본적으로 어, 자, 이 화면, 그러니까 면을 선택을 하시면, 지형을 선택을 이렇게 해주시면 표면 편집을 누르셔야 돼요. 표면 편집을 눌러서 어떤 식으로 표기를 하시냐면, 이 부근에 있는 정점을 지우거나 아니면 사용자가 임의의 정점을 추가를 해서 이 부분을 편집을 하시게 됩니다. 어, 예를 들어서 자, 지금 쓰리디에서 봐주시게 되면 지금 이쪽이 다 지금 안 보이는 상태죠? 이쪽이. 자, 그러면 일 층에서는 어떤 작업이 필요하냐면, 자, 여기 전배치 이용하셔가지고 여기 보시면 입면도가 지금 제로라고 나오죠? 입면도 제로. 여기 입면도가 제로라는 거는 지엘 기반입니다. 지엘 라인 기반, 지엘 높이 기반. 자, 제가 한번 찍어 볼게요. 자, 여기다가 모서리에다가 이렇게 정점을 추가를 해주시면, 모서리에 제가 지금 제가 모서리만 찍고 있죠? 출입구 모서리. 자, 그 다음에 이쪽도 출입구 모서리 이렇게 찍어 주시게 되면 모서리만, 자, 모서리만 찍어 주시게 되면, 자, 저 완료 한번 해볼게요. 음, 이거 얼라인이 돼야 되는데 밑에 게 밀렸네요. 자, 지금 좀 맞추고, 자, 쓰리디로 보시게 되면 이렇게 숨겨졌던 지형이 이제 살아나오죠. 그쵸? 일 층에서 이제 그러면 저 방법을 이용을 하셔가지고 건물 주변으로 정점을 삽입을 해주시면 되세요. 자, 다시 제가 지형을 선택을 하고요. 여기 있는 지형면을 선택을 하고 표면 편집, 자, 전배치를 활용을 해서, 음, 자, 전배치 이용해서요. 자, 정점을 계속 이렇게 추가를 해주시면 되세요. 이쪽에다가 또 여기, 자, 이런 식으로 지금 정점을 찍을수록 숨겨졌던 지형들이 계속 나타나고 있죠. 자, 이쪽도 마찬가지고요.
그 다음에 지금 요렇게 긴 부분 같은 경우에는 적당하게 간격을 두시고 요렇게 정점을 찍어 두시면 지금 이 등고선이 이렇게 움직이시는 게 눈에 아마 보이실 거예요. 자, 그래서 요렇게 사실 요 작업 같은 경우에는 좀 시간이 많이 걸립니다. 지형 정리 같은 경우에는 좀 쉬운 작업은 아니라서 일단 어떻게 작업이 이루어진다라는 개념을 여러분들이 잡으시는 게 중요하거든요. 자, 그래서 정점을 다 찍으시고요. 이쪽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이쪽도 레벨에 맞춰서 이렇게 정점을 싹 추가를 해주시면 되세요. 건물 주변으로. 그러면 어, 자동으로 컴퓨터 계산을 하기 때문에 사실 그 사용자가 일일이 이렇게 맞출 필요는 없어요. 근데 이제 이런 거는 좀 맞춰야 되겠죠. 어쩔 수 없죠. 자, 여기도 좀 찍어주시고, 특히 중요한 거는 이런 모서리 부분들은 반드시 찍어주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외부랑 바로 연결되는 부분들. 그래서 이 부분은 특히 이제 뒤쪽에 주차장이 있잖아요. 그죠? 단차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찍어주시면 어, 단차가 이제 사라지죠. 자, 여기도 찍어주고요. 지금 높이가 툭 떨어지는 거 보이시죠? 이쪽 면이. 그 다음에 조금 이렇게 좀 조밀하게 찍혀 있는 부분들은 같이 이제 조밀하게 조금 찍어 주시면 되세요. 지형을 이렇게 해서, 자, 여기 찍고, 그 다음에 여기도 찍어 주시고, 여기도 찍어 주시고, 어, 자, 지금 이제 등고선이 조정된다는 게 보이시죠, 눈에? 오케이, 다 됐으면 자, 완료하고요. 이제 쓰리디로 view를 돌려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숨겨놨던 부분들이 이제 지형에 다 나오죠. 이런 부분들도 지형이 싹 나오죠. 특히나 이쪽에 이제 고저차를 맞춰서 찍었던 점들은 이렇게. 자, 만약에 이제 여기도 단차가 아직도 보이네요. 그러면 자, 지형을 선택을 하고 표면 편집 쓰리디에서 바로 적용을 하시는 것도 가능하세요. 쓰리디에서. 자, 쓰리디에서 이렇게 잡으신 다음에 아까 찍었던 정점들을 이렇게 선택을 해주시고, 이 뒤쪽 부분 같은 경우에는 주차장이 있으니까 마이너스 백오십으로 입력을 해주시면, 자, 이렇게 단차가 싹 떨어지죠. 여기는 마이너스 백오십이 아닌 것 같은데요. 자, 마이너스 백 해볼까요? 음, 마이너스 오십 해도 되겠네요. 자, 여기 싹 잡아가지고요. 고도 마이너스 백 여기 잡아주시면 음, 이렇게 싹 떨어지죠. 자, 그 다음에 이쪽 뒷부분 같은 경우에도 거의 주차장 개념으로 보셔야 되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이제 지형을 이렇게 잡아주시고 정점들을 어, 고도를 어, 마이너스 오십 해도 될 것 같은데요. 자, 이렇게 뚝 떨어지죠. 지형 부분들이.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